무지개를 쫓아서 별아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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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르코, 밥 먹어라. 에이 뭐라고... 아이야! 아이야, 아이야, 아이야. 아이야, 이게 이 전부 다 천둥, 번개 때문이야. 그 다음 날 있잖아, 마르코. 어제좀 무지개 봤어? 무지개라고? 아, 어, 나도 봤는데. 굉장히 커다랗지? 응, 그렇게 예쁜 무지개는 처음이었어. 무지개가 언제 떴는데? 어제 소나기가 엄청 내린 뒤였어. 설마 못본건 아니겠지? 아, 어, 난 방에서 열심히 공부하느라고 그만. 거짓말 좀 그만해. 하이, 얘들아. 니들 어제뜬 무지개 얘기를 하고 있었구나. 아, 나리야, 너도 봤지? 으이, 그렇게 아름답고 커다란 무지개는 나도 여태껏 본 적이 없었어. 어이, 그렇게 멋진 무지개였다니. 무지개는 프랑스어로 아르칸시엘이라고 하는데 하늘에 걸쳐진 아치를 뜻한단다 아, 정말 멋진 이름이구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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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너랑 나도 힘을 합쳐서 어쨌든 무지개처럼 행복한 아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자꾸나 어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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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금방 사라질 텐데 뭐 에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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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남들 앞이라고 부끄러워하기는 가이가 아. 아, 아, 아. 아, 아. 아, 아. 엄마. 어제 무지개가 떴다던데 엄마도 보셨어요? 뭐 그랬어? 소나기가 내린 후였대요. 그랬구나. 저녁 식사 준비를 하느라고 난못 봤는데. 나도 못 봤구나. 어부나 나는 봤는데. 뭐 정말요? 그래. 친구네 집에서 같이 봤는데, 정말이지 얼마나 크고 예뻤는지 몰라. 그렇게 멋진 무지개는 태어나서... 너무해! 어, 나한테 가르쳐주지 않고 혼자서만 본 거야? 어? 그땐 친구네 집에 있었는데, 무슨 수로 너한테 알려줄 수 있겠냐? 하지만, 타마랑 친구들도 다 봤다는데, 나 혼자만 못 봤단 말이야. 뭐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아하, 그러고 보니 너 그때 또 깜빡 졸고 있었구나. <laughs> 역시 사키로군동색을 너무 잘한다니까. 아, 역시 게으르면 손해를 본다니까. 그렇게 예쁜 무지개를 놓치다니 정말 안 됐어. 에이, 시끄러워. 더무지개 가지고 잘난 척하게. 누가 잘난 척했다 그러는 거야. 먼저 시비 건건 건 누군데? 이 잘난 척 대마왕아. 너 정말 말다 했어, 바보 멍청이 주제. <laughs> 정말 둘다 그만두지 못해. <laughs> 그리고 며칠 뒤. 며칠 전부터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무지개가 좀처럼 뜨지를 않아. 마루코, 널 위해서 내가 무지개를 뜨게 만들어줄 수는 없겠지만, 그래도 어떻게든지 기운 없는 널 위로해주고 싶어, 진심이야. 그러니까 기다려줘, 마루코. <laughs> 있잖아, 마루코. 어? 내일 자전거 타고 조금 먼 곳까지 가보지 않을래? 자전거를 타고? 응. 어제 저녁에 TV에서 자전거를 타고 여행하는 프로그램을 봤는데, 무척 신나 보였어. 아, 자전거를 타고 여행하면 보통 때랑은 좀 다른 경치를볼수 있대. 아, 그거 참 재밌을 것 같은데. 우리도 해보자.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잘 됐잖아. 어때? 그렇다면 좋아. 한번 해보지 뭐. 그래. 과자는 내가 다 준비해갈게. 그럼 음료수는 내가. 와, 어쩐지 내일이 기다려지는걸. 다행이야. 단순한 마루코가 순순히 넘어와서. 응. 어? <웃음> <웃음> 그 다음 날. <웃음> 와! 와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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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 참 좋다. 그렇지? <laughs> 그집 그런데, 열심는 페달을 밟았더니 배고파졌어. 아 빨리 간식 먹으면 좋겠다. 너도 참 이제 는출발서는데 벌써 간식을 먹고 싶다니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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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음, 정말 맛있어 <laughs> 비가 와. 저기 저 나무 아래로 피어져. 아. 조금 전만 해도 햇볕이 쨍쨍이었는데 금방 그치려나? 괜찮을 거야. 아마도. 근데 타마야. 비가 그치면 무지개가 뜰까? 뭐? 진짜 뜨겠지? 꼭 그럴 거야. <laughs> 어, 어. 응. 응. 마르코, 어떻게 할래? 그만 돌아갈까? 응. 무지개야! 그러네. 와 예쁘다. 정말 잘 됐다. 결국 무지개를 볼수 있어서. 탐마야 어. 아. <laughs> 우리 저 무지개 밑에까지 가보지 않을래? 어? 얼핏 보기엔 엄청 가까워 보이는 걸. 자전거 타고 가면 금방 갈 거야. 어? 그래 좋아. 잘하면 무지개 만질 수 있을지 몰라. <웃음> <웃음> 어, 참 이상하네. 이렇게 열심히 페달을 밟는데도 좀처럼 가까워지질 않잖아. 우리한테서 점점 도망치는 것 같지 않니? 좋아, 그럼 좀더 빨리 달려가 보자! 같이 가, 마르코! <laughs> 자, 힘을 내, 타모야! 이제 곧다올 거야! <laughs> 이 언덕만 오르면 틀림없이 무지개가 눈앞에 있을 거야! <laughs> 진이가 올랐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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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지개가 어이. 어이. 사라졌어. 어. 이렇게 열심히 무지개 쫓아왔는데 시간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. 와, 또 나왔어. 정말이네. 이제 앤데리막 길이니까 떨어져 볼수 있을 거야. 가자. 응. 자, 출발. 보이질 않아. 이 숲을 지나면 눈 앞에 나타날 거야. 와! 아, 아, 마르코 많이 다쳤어? 아, 괜찮아 이 정도는. 아이. 아, 아 마르코 아, 많이 음. 아파 보이는데 우리 그만 돌아가자. 아, 어렵게 여기까지 왔는데 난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. 그래, 그치만 무지개는 또뜰 거야. 그땐 꼭 놓치지 말고 쫓아가 보자, 알았지? 응? 그러지 뭐. 오늘은 비록 놓쳤지만 자전거로 신나게 달렸더니 가슴이 후련해졌어. 응? 나도 재밌었어. <laughs> 무지개도 정말 아름다웠고 말이야. 어? 마르코, 타마야! 어? 신이구나 여긴 웬일이야 곤충을 채집하러 왔어 그러는 너인 우린 무지개를 쫓아왔어 혹시나 무지개를 만질 수 있을까 해서 어 진짜야 응. 근데 실패했어 그만 사라져버렸거든 무지개란 건 원래 태양 빛의 반사 때문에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쫓아간다고 잡을 수도 없고 손으로 만질 수도 없는 거라고 뭐 그게 정말이야. 그럼 하루 종일 헛소고만 한 거네. 아무래도 무지개는 멀리서 볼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. 그렇지만 아주 가끔 보이는 걸더 자주 보고 싶은데. 아, 아, 그럼 이런 건 어때? 어? <웃음> <웃음> 와. 무지개가 잔뜩 떴어 정말 아름다워 자꾸 아름다운 무지개들에 둘러싸여 자전거를 타느라 쌓인 피곤함도 잊어버린 마르코였다.